여호수아 2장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그 여리고성의 정탐꾼을 여호수아가 보내고 있는 사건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탐꾼들은 어제도 우리가 봤지만 여리고성에 들어가자마자 어려운 상황을 당면하게 됩니다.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갔는데 이것을 보고 여리고의 어떤 사람이 왕에게 고발을 하게 되지요. 그러니까 이 여리고 왕은 이제 사람을 보내서 그 정탐꾼을 잡으려고 합니다. 위기가 닥친 거지요. 그러니까 이 라합이 이 정탐꾼을 자기 집의 지붕 위에 숨겨두고 이미 그들은 떠나갔다고 거짓말을 해서 이 절체절명의 위기를 모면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라합은 자신의 목숨이 자칫하면 위태로울 수도 있는데 거짓말까지 하면서 이 정탐꾼들을 왜 숨겨주었던 것일까요, 여러분? 라합은 이미 두 가지를 알고 있었고 믿고 있었습니다. 알고 믿고 있었던 게 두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뭐냐? 하나님만이 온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고 있었던 거예요. 어제 본문이었던 11절에 보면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이 라합은 여호와 하나님만이 온 우주 만물의 참 주인 되시는 그런 분이라는 사실을 알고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 무엇을 알고 믿고 있었는가? 그 하나님께서, 즉 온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시는 바로 그 하나님께서 자신도 또 자신의 가족도 구원해 주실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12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선대, 헤세드라 그랬죠? 선대, 그 사랑의 하나님, 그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면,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면 비록 이방인이지만, 비록 기생의 신분이지만, 이름도 없는 정말 천한 그런 여인이지만, 그런 미천한 우리 집안이지만 그 헤세드, 그 선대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시라면 그러한 나와 우리 집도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이 이 기생 라합에게는 있었던 것입니다. 이미 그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믿음의 고백을 담아서 믿음으로 정탐꾼들을 숨겨줄 수 있었던 것이고, 그 믿음으로 정탐꾼들에게 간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직 의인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산다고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 믿음이 사실은 이 기생 라합과 그의 가족을 살릴 수 있는 바탕이 되었던 것입니다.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믿음으로 간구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그 사랑이 반드시 나와 우리 집을 구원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 믿음으로 간구했고, 그래서 정탐꾼들이 그 라합에게 약속을 하지요. 근데 약속을 하는데 자신들의 목숨을 걸고 약속합니다. 14절에 보면 그 사람들이 이제 정탐꾼들이죠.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목숨을 걸고 약조합니다. 목숨을 걸고. 그러면서 18절에 보면 이스라엘 군사들이 이 여리고성에 이제 나중에 쳐들어올 때에 붉은 줄을 너희 집 창문에 매어 두면 네 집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합니다. 여러분이 장면을 읽으면서 그 이전에 어떤 장면이 여러분 떠오르십니까? 그렇죠. 출애굽 장면, 출애굽을 할 때의 장면이 연상이 되지 않습니까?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출애굽을 할 때 문설주에 무엇을 발랐죠? 양의 피를 발랐죠. 어린 양의 피를 잡아서 그 문설주에다가 양의 피를, 빨간 피를 바른 그 집은, 천사들이 그 집은 건너뛰었죠. 건너뛰었죠. 그 집은 왔다가 건너뛰어서 그 다음 집으로 간 거예요. 건너뛰다. 이게 pass over, 유월. 그렇게 해서 그게 유월절이 된 겁니다.
바로 그 장면이 연상이 되는 겁니다. 바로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창문에 맨 붉은 줄, 그것이 그 집을 구원하여 안전하게 지켜줄 것이라는 증표로 붉은 줄을 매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라합은 이 두 정탐꾼을 숨겨두고 안전하게 돌아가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약속대로 붉은 줄을 창문에 매고 기다리게 됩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다시 돌아간 두 정탐꾼은 누구를 만났고 어떤 일이 있었고 무슨 얘기를 들었는지 상세하게 보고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온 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 일을 시작하셨고 어떻게 계획하셨고 또 어떻게 진행하실 것인지를 확신을 갖고 나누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는 이 한 가지를 좀 생각해 보고 싶어요. 여지껏은 우리가 이 본문을 대할 땐 이 기생 라합을 우리가 놓고 많이들 이제 은혜를 나눴는데, 오늘은 이 정탐꾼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좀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정탐꾼. 먼저 이 과연 여호수아가 이 두 정탐꾼을 보낸 이유가, 진짜 이유가 무엇이었겠는가? 왜 여호수아는 이 두 정탐꾼을 여리고성에 보냈을까? 여러분 생각해 보니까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여호수아야말로 최초의 정탐꾼 출신이었어요. 그렇죠. 여호수아는 이미 그 이전에 모세 때에 가나안 땅에 최초로 12명 중에 한 명으로 정탐꾼으로 뽑혀서 활동했던 사람입니다. 이미 그의 전적은 정탐꾼이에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지금은 지도자가 되었지만 여호수아는 누구보다도 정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정탐꾼이 어떤 보고를 하느냐에 따라서 민족 전체가 어떻게 되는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 여호수아였어요. 왜? 경험했거든. 이미 예전에 경험했거든요. 그것도 뼈저리게 경험했거든요.
아시다시피 12명 뽑혀서 가나안 땅을 정탐해서 와서 10명은 부정적인 보고를, 자신과 갈렙은 긍정적인 보고를 했지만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난리도 그 난리가 아니었죠. 그냥 쑥대밭이 되었죠. 메뚜기 같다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하는 이런 부정적인 보고 때문에 울고 불고 이제 우린 죽었다고 낙심하고 모세 원망하고 하나님 원망하고 그야말로 엉망진창이 되었던 그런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이 정탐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여호수아는 그때 당시, 즉 가나안 땅을 먼저 본인이 정탐했을 당시 자신과 갈렙이 어떤 보고를 했는지를 기억해냈겠죠. 그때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렇게 보고를 했어요. 민수기 14장 6절에서 8절에 보니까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이건 누가 먼저 꺼냈던 단어예요? 맨 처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으로 먼저 해주셨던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먼저 해주셨던 그 약속의 말을 먼저 가서 보고 확인하고 그것을 가지고 돌아와서 나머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그 뜻을 확신시켜 주는 역할을 하는 자가 누구였다? 정탐꾼이라는 거예요. 그게 정탐꾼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정확하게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을 확신시켜주는 역할을 했던 것이지요. 그러니까 정탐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인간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게 정탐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리고 정탐은 하나님의 뜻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내 뜻이 아니에요. 내 생각이 아니에요. 내 지식으로 확인하는 게 아니에요. 정탐은 하나님의 뜻을 찾는 거예요. 정탐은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땅을 바라보는 거예요. 정탐꾼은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정탐꾼. 여호수아 1장을 통해서 강하고 담대하라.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고 완전히 새로워졌어요, 여호수아는. 그 여호수아가 이제 여리고성을 앞에 두고 정탐꾼을 보내서 이제 하나님의 그 증거를 찾는 거죠. 하나님의 증거를 찾아서 받고 확신을 해서, 그래서 지금 뒤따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정탐꾼들을 통해 용기를 주고 확신을 심어주고자 하는 마음으로 지금 정탐꾼을 보낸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여호수아는 12명의 정탐꾼을 보내지 않았어요. 과거처럼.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몇 명을 보냈나요? 2명밖에 안 보냈어요. 예전 같으면 각 지파마다 한 명씩, 너네 지파 한 명, 너네 지파 한 명, 한 명씩 뽑아가지고 12명을 보냈을 터인데 그러질 않았어요. 12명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냥 딱 2명만 보냈어요. 그 2명이 어떤 사람일까요? 과거의 자신처럼, 여호수아와 갈렙 자신들처럼 믿음을 갖고, 이미 믿음을 갖고 약속의 땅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 확인된 자, 엄선한 그 사람, 그 두 사람만 정탐꾼으로 여호수아는 보낸 거예요. 아무나 보낸 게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 믿음의 그 두 정탐꾼은 아시는 것처럼 라합의 여리고성에 들어가서 라합의 집에 있다가 위기를 만나게 되고, 그렇지만 라합의 도움으로 인해서 생명을 지킬 수 있었고, 그리고 그곳에서 지금 이 여리고성 사람들이 홍해에서부터 요단 건너편에서 시혼과 옥을 다 전멸시킨 하나님으로 인해서 이 여리고성 사람들의 간담이 녹아 있는지를 알게 된 거예요.
24절 맨 마지막 절 오늘 본문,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이렇게 돼 있죠. 라합에게 들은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라합에게 이 말을 듣고 이 두 정탐꾼은 아하, 우리가 성 밖에서 봤을 때는 여리고성이 크고 높고 견고하고 이 땅 거민들이 힘이 세니 참 힘들어 보이지만 내가 들어와서 알고 봤더니 이미 이들의 마음은 간담이 녹을 정도로 두려워하고 있구나. 아, 이건 우리가 이미 승리한 전쟁이구나. 하나님이 이미 우리로 하여금 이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는구나. 승리한 것이구나. 이런 확신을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의 고백을 통해서 확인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정탐꾼입니다. 여러분 가정의 정탐꾼이십니다. 특별히 부모님은 자녀들에게 앞서가시는 분들이죠. 정탐꾼입니다. 믿음을 갖고 한 걸음 앞서가면서 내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정탐꾼인 나를 위기 속에서도 지켜주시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믿음의 눈으로 약속의 땅을 바라보면서 부모인 나의 삶을 통해 아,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이기게 하시고 승리케 하시는구나. 이걸 나의 삶을 통해 자녀들에게 용기를 주고 힘을 주고 확신을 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 믿음의 정탐꾼인 여러분의 몫이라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교회에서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우리는 믿음의 정탐꾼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더욱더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믿음의 눈으로 살아가는 우리를 바라보며 나를 바라보며 또 그런 나로 인해서 지금 안 믿는 사람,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이 세상을 살면서 끊임없이 불안해해요. 힘들어하고 낙심하고 그런 인생 살아가는 그들에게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용기 잃지 않고, 아, 하나님 이렇게 축복해 주시는구나, 이런 약속을 성취하시는구나, 이런 희망을 주시는 믿음의 정탐꾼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